안녕하세요. 윤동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셰프인입니다.
네, 아, 셰프님, 오늘 또 어떤 요리 준비하셨나요?
네, 네. 자, 오늘요, 일단은 지난번에 저희가 그 동사를 싹 다 구분해 봤잖아요.
네, 그렇죠.
네, 재료의 재료, 동사란 재료 구분해 봤는데, 여기다가 ない를 붙일 거예요.
네네, 네네.
ない도 붙여봤어요, 원래가.
어, 네네네. 나인 부정형 이렇게 붙이잖아요.
네네, 부정형 맞췄잖아요. 근데 그 그룹에 따라서 ない 붙이는 게 달랐잖아요.
네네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부터 ない를 붙여보는데 그게 몇 그룹인지 알아야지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네.
안 그러면 완전히 이상하게 만들어요.
어, 네네네.
자, 다시 말해서 1그룹은요, 맨 위로 바꾼 상태에서 ない를 붙이시고요.
네.
2그룹 る만 빼고 ない를 붙이시고요.
음, 네.
네, 3, 4, 3그룹은요, 그냥 정해져 있어요.
네.
다 그런 걸 맞추셔야 돼요. 그러니까 복잡해요.
네네네.
자, 복잡합니다.
네네.
이거, 일단은 몇 그룹인지 재료 구분하시고, 그 다음 ない 붙이세요.
오, 네. 네.
알겠죠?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옛날 배웠던 거예요. 자, 배웠던 건데, 다시 한번 단어 해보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래서, 네.
자, 그러면은, 자, 일단은, 네.
네, 어떻게, 네, 되나요?
네, 됩니다.
자, 요거는 우리 그 발음을 帰る라 그러죠.
네, 帰 る.
배웠던 거예요, 帰る.
네.
집에 돌아가다 이런 뜻입니다.
음,
자, 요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帰ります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帰ります예요.
帰ります.
네, 하기 때문에 그 る가 り로 바뀌었으니까 몇 그룹?
2그룹이죠. 아, 1그룹이죠.
1그룹이죠. 바뀌면 1그룹이에요.
네. 아, 바뀌면 1그룹. 아, 네.
네, 바뀌면 1그룹. 자, 그러면 ない 만들어 보세요.
네. ない, 음, カエ、 カエ ル, リ ル, 로.
네. かえ, る가 어디에 있어요? らりるレロ니까 맨 위로 바꾸세요.
예.
ら로 바꾸세요. 네.
아, 帰らます로 할까요?
帰らない.
帰らない.
<laughs> ない형이에요. ない. 저 또 정신 못 차립니다.
ない, ない형. 와, 새로워.
<laughs> 帰らな い.
<laughs> 와, 새로워. 帰ら ない.
帰ら 돌아가지 않는다.
아, 네.
자, 이거 入る예요. 入る. 入る들어가다에 들어가다.
入る. 음, 네.
자, 들어가다 ます 붙여보세요. 入ります.
入ります.
入ります 몇 그룹?
그쵸. 요거 1그룹이요.
네, 1그룹이요. る가 り로 바뀌면 무조건 1그룹.
네. 네.
네, 入ります죠.
네네네.
자, 그럼 또 ない 붙여보세요.
入らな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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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자, 들어가지 않는다.
네.
자, 다음 거 走る가 되겠습니다.
走る.
走る 달리다.
네, 달리다.
자, ます 붙이면 走ります해서 이것도 1그룹.
走ります. 그쵸. 1그룹 되겠고요.
자, 또 ない 붙이면
하시리,
ら走らない.
하시라, 하시라. 走らない. 아, 네네네네.
왜 위로 바꾸면 된다니까요. 走らない달리지 않는다.
走らない. 그러네요. 走 らない.
자, 다음 거 이 見る, 見る입니다.
음,
자, 見る.
음.
자, 좀 走る 몇 그룹이라 그랬어요?
요거 1그룹이라고 했습니다.
1그룹이었죠? 네, 見る, 見る.
예. 見る는 見ります.
見ります 그러면 안 되죠.
見ます.
봅니다.
아, 見ます.
자, 봅니다니까 見ます잖아요.
네. 예, 요거 2그룹 되겠네요, 그러면.
る만 빼고 ます 붙이면 2그룹이죠.
2그룹.
네, 그래.
네.
그래서, ない 붙이면?
見ない.
그렇죠. 2그룹 무조건 る만 빼면 돼요.
네, 2그룹이 쉽습니다.
2그룹이 쉬워요. 그래서 2그룹이 쉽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요거, 예, 着る입니다.
네.
자, 着る는 요 옷을 입다. 입다라는 뜻이에요.
네.
자, ます 붙이면, 자, 着ます죠.
着ます. 네.
자, 그러면은, 이, る만 뺐기 때문에 몇 그룹? 2그룹. ない붙이면, 着ない, 입지 않는다.
2그룹이고요. 着ない. 네.
그래요. 자, 요것도 着る예요. 자, 요거는 대신에, 자, 우리 그, ます 붙일 때, 切り ます라고 했죠?
네. 네. 切ります한다고 했죠.
자릅니다.
네네네.
切ります,切ります예요.
切ります.
그러면 몇 그룹?
요거는 1그룹이고요.
1그룹. 1그룹일 때 ない 붙이면,
キラ, 아, 키리, 키라, 키라, 切らない.
き, 아니, きら. 그렇죠. 切らない입니다.
切らない.
자르지 않는다.
예, ます하고 자꾸 헷갈리네요.
그렇죠. 제가 또, 知る, 알다.
네. 네, 알다.
자, 압니다.
します.
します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건 합니다라 그랬잖아요.
知ります.
<laughs> 똑같아요. 똑같아. 발전이 없어.
知ります.
<laughs> 知ります 압니다.
<laughs> 네.
자, 몇 그룹?
요거는 1그룹이고요.
1그룹. 그래, 1그룹이에요. 자, ない붙이면, 그래, 知らない.
네. 知らない.
자, 모른다.
네.
이런 뜻이에요. 知らない. 자, 다음에 요거 起きる예요. 자, 起きる는 일어나다.
네.
자, ます 붙여볼까요?
起きります.
起き, 그냥 그 起きます.
起きます.
자, 起きます예요.
아, 起きます인가요?
자, 起きります 아닙니다.
네.
<laughs> 자, 起きます.
<laughs> 起きます.
일어납니다.
네, 起きま す.
자, 이거 몇 그룹?
요거는 1그룹이 되겠고요. 왜요?
2그룹이죠. 起きます인데.
아, 起きます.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정신 차리세요. 자, る만 빼면 2그룹.
네네.
자, 2그룹 쉽다며요. 네, 起きます.
네, 이게 쉽네. 예.
자, ない 붙이면?
起きない.
그렇죠. 그러면 돼요.
네. 요거 쉽네.
<laughs> 네, 계속 할 거예요, 이거.
<laughs>
자, ない형 붙이고 계속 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 계속, 계속, 예.
네.
저도 계속 헷갈리는데, 여러분들 계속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계속 하셔야 돼요.
네. 아, 제가 일부러 틀리는 거예요, 사실.
헷갈려도. 자, 에이, 뭐, 됐고요.
예, 재미를 위해서.
자, <laughs> 됐고요. 자, 끝!
<laughs> 끝!
예.